예전에 저희가 많이 놀던 저기 오락실에 왔고요. 지금 영화 보러 가기 전에 오락실에 잠깐 들어왔습니다. 오락실에. 네. 저도 오락을 꽤 좋아하는 편인데 예전에 많이 했거든요. 요즘에 좀 영화 한 편 보고 가려고 타짜 원 아이드 잭이라는 영화가 있어가지고 그 영화 한 편 보려고 왔습니다. 근데 여기 지금 오락실인데 요즘 불경기를 맞아가지고 그런지 오락실에도 좀 사람들이 없어요. 굉장히 심각합니다, 이거. 오락실에도 이 사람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모든 게 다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는 제가 오락실에 좀 왔습니다. 뭐 특이한 걸 올리는 것보다 세상 살아가면서 있는 그대로를 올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유튜브를 뭐 특이하고 뭐 이상한 거 해서 점유율 높이려고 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생활 속에서 유튜브를 하려고 그럽니다. 생활 속에서. 여기 노래방들이 있는 데고요. 예. 간이 노래방 같은 거. 꽤 큰 저기 같아요. 아, 여기는 볼링장이 있네요. 볼링장. 여긴 당구장도 있고. 꽤 큰 오락실입니다, 여기. 작은 오락실이 아니고 상당히 큰 오락실, 오락할 수 있는 게 보이시죠? 저 젊은 애들 뛰어노는 것도 보이고. 네. 이거는 볼링장 카운터에서 라고 그러네요. 동전 교환은 볼링장 카운터에서 하라고 그러니까 저도 한번 놀라면 볼링장 카운터에 가서 동전을 교환해 가야 되겠어요. 아주 그냥 규모가 큰 오락실입니다. 예전에 보셨죠, 이거? 네. 오락의 개념은 다 똑같은데 거의 이 생활 속의 오락실, 쉬는 시간을 맞이해서 오락실에 좀 왔어요. 젊은이들 노시는 분들도 보이고, 네. 카운터도 보이고.